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이 세상 사는 이야기 자닮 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음식점을 이제 운영하시는 사업장님들을 위해서 그 당해 음식점 세무 관리 중점 검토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총 다섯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매출, 그리고 두 번째 매입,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매장 시설물을 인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주의할 점, 그리고 네 번째 중요한 사항이죠. 요즘 인건비 처리와 관련돼서 살펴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사항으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출입니다. 매출은 이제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여신금융협회 카드 매출 조회 사이트에서 이제 그 조회가 가능한 신용카드 매출과 현금 영수증 매출, 그리고 이외에 기타 현금 매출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 쿠팡이라든가 위메프, 티몬 등에 해당되는 그 소셜 커머스 사이트 상의 그 매출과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통 등에 해당되는 배달대행 업체의 매출은 누락되는 일이 이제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당해 매출과 관련돼서 그 배달앱 주문이 있는 경우에 주의할 사항입니다. 배달앱을 통한 매출은 우리가 국세청 신용카드 매출 내역에 이제 자동으로 집계가 되지 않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제 배달앱 수수료를 차감한 그 후에 그 금액이 순액으로 이제 입금을 되다 보니까 우리가 매출액이 과소 계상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때 배달앱 수수료는 매입 세금 계산서가 별도로 발행이 되므로 그 입금액을 기준으로 이제 매출액을 신고할 경우에는 그 수수료만큼 이제 매출액이 과소 계산이 되고 또한 그 수수료의 이중 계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배달앱 주문이 있는 경우에는 그 반드시 총액으로 매출액을 이제 기재하셔가지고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배달 가맹점 홈페이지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제 반드시 과세 기간별 매출액 자료를 별도로 조회해서 매출액에 반드시 반영하도록 하십시오. 두 번째로 매입입니다. 매입과 관련돼서는 이제 그 매입세 공제가 있는데, 음식점은 이제 그 음식점 사업과 관련된 그 세금계산서 수취분에 대해서는 이제 부가가치세법상 매입세 공제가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산품 매입액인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이제 발급받아 매입세 공제를 받으시고요. 그 주류 매입과 관련돼서는 이제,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구입, 주류 등을 구입을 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으면 되는데, 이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시 이제 주류 구입에 대한, 대한 그 신용카드 결제 금액과 매입 세금계산서 상의 그 금액의 일치 여부를 확인해야 하고요. 또한 우리가 일반 음식점인 경우에 그 주류 매입 비율이 이제 통상 우리 매입액의 이제 십 퍼센트를 초과하게 되면 이제 국세청에서는 세금계산서 과다 수취 혐의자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매입과 관련된 두 번째 사항, 매-, 의제매입세 공제입니다. 우리가 농축수 임산물 등을 이제 구입을 하고 이제 그 계산서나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을 이제 발급받으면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일반 음식점인 경우에는 이제 그 매입 금액의 백팔분의 팔, 이제 뭐 법인인 경우 백육분의 육, 그리고 연매출 사억 이하인 그 개인인 경우에는 백구분의 구인데, 이러한 이제 그 비율에 해당되는 매입 금액에 이제 해당하는 금액을 이제 매입세액으로 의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의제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한데요. 이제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그 농어민을, 농어민이나 그 개인 등으로부터 이제 농산물을 구입을 하잖아요. 이때는 통상적으로 이제 과세 공급가액의 그 오 퍼센트를 한도로 해서 이제 증빙 자료 없이 그 의제 매입세, 매입 공제 신고서만이 제출로도 의제 매입세 공제가 가능합니다. 즉 농어민으로부터 이제 직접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는 경우에는 적격 증빙을 제출하지 않, 이제 수취하지 않더라도 그 거래를 입증할 수 있는 금융자료 등을 이제 보-, 통해서 이러한 이제 그 의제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매장 시설물 인수와 관련돼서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이제 시설물을 이제 인수하는 경우에는 그 기존에 이제 매장을 인수하는 경우와 이제 혹은 이제 비어있는 매장, 공실인 매장이나 이제 기존 매장에다가 추가로 인테리어나 시설물을 이제 설치하는 경우가 있는데, 시설물 관련해서 이제 기존 매장을 인수할 경우에는 그 계약서 작성 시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각 항목별로 이제 구분해서 작성을 하십시오. 즉 임차보증금, 시설물로 해서 이렇게 구분해서 기재를 하시고요. 또한 이 시설물은 이제 또한 가구나 테이블, 의자 등 이러한 세세 항목별로 이제 상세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이제 매장 관련된, 매장 시설물 관련된 요 금액은 이제 고정자산으로 등록한 후에 차후에 그 감가상각을 통해서 이제 절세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당해 시설물 인수와 관련돼서는 세금 계산서 발행이 필수이므로 꼭 이제 그 매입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받으셔야 되고요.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제 포괄 양수도인 경우에는 좀 예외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비어있는 매장이라든가 기존 매장에 이제 인테리어를 뭐 추가하거나 시설물을 더 추가해서 이제 한, 이제 설, 저 시설물을 추가해서 이렇게 인수하는 경우에는 그 공사 비용에 대해서는 이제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세금 계산서를 반드시 발행 받으시고요. 해서 이제 추후에 매입세액 공제로 이제 공제 받으십시오. 이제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전체 시설물 금액에 대해서 고정자산으로 등록한 후에 감가상각을 통해 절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음식점 사업과 관련돼서는 가장 중요한 사항이죠. 이제 인건비 처리인데 요즘 뭐 최저임금도 많이 인상되고, 자, 인건비 처리와 관련된 사항에서 이제 주의할 사항, 이제 자, 이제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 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로계약서 작성입니다. 첫 번째, 주요한 근로조건을 서면으로 반드시 작성을 해서 근로자와 고용주가 이제 상호 서명 날인하고요. 그 근로계약서를 이제 근로자에게 반드시 전달해야 합니다. 이러한 당해 근로계약서에는 이제 표준 근로계약서를 웬만하면 이제 참고를 하시고요. 임금, 근로시간, 휴일, 연차, 유급휴가 등의 내용을 반드시 잘 명시하도록 하십시오. 이러한 근로계약서라든가 임금대장, 근로자 명단 등 그 근로계약에 관한 중요한 서류는요, 삼 년간 잘 보존, 보존하셔야 되고요. 이제 만약에 서면으로 명시한 근로계약서가 없거나 이제 있더라도 이제 근로자에게 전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금액이 좀 큽니다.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고요. 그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인 경우에도 이제 주시하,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때도 반드시 그 근로계약서를 이제 작성해서 서로 간에 이렇게 교환을 하시고 하시, 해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 보관하셔야 되는데, 이때에도 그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인 경우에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 줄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십시오. 두 번째로 이제 인건비 처리와 관련된 주휴수당 내용입니다. 이제 그 상시 근로자나 이제 아르바이트 등에 해당되는 그 단기 근로자인 경우에도 구분 없이 일주일 동안에 이제 규정된 근무 일수를 다 충족한 경우에는요, 이제 하루에 그 유급 주휴를 보장해 주어야 됩니다. 즉, 그 주휴일에 이제 일을 하지 않아도 하루분이 추가 임금이 이제 지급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주휴수당을 지급을 하지 않으면 이제 임금 체불로 노동, 고용노동부에 어떻습니까? 우리 근로자분들이 아주 알차게 신고를 잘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고용노동부에서는 이제 통상 사업주에게 임금을 지급을 하라고 통보를 합니다. 그런데 사업주분들이 이제 이러한 임금 지급 명령에 불이, 불, 불응해서 이제 이행을 하지 않으면은 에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까 유급휴가에 해당되는 주휴수당은 꼭 주의해서 좀 주-, 규정을 준수를 해야 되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인건비 처리와 관련된 네, 세 번째 사항, 사대보험 가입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금보다 더 무서운 게 우리가 사대보험인데, 아유 참 사업하시는 분들 참 힘드실 것 같습니다. 일정 시간 이하 글-, 일용직과 초단시간 근로자 등 이제 그 예외적인 경우를 제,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모든 근로자에 대해 사업주는 의무적으로 사대보험 가입이 이제 필수, 필수적입니다. 만약에 사업주가 이제 적극적으로 미가입을 했다 그러면 이제 국민연금법과 국민건강보험법에서는 아유 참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이제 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주가 단순 미가입 시는 참 고맙습니다. 참 줄었네요. 국민연금과 이제 국민건강보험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리고 고용보험과 산업재해보상보험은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이제 처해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번째, 인건비 처리와 관련된 이제 근로내역확인서 제출입니다. 이제 우리 사업, 이제 음식점 사업주분들께서 일용직 근로자를 고용을 하면 다음 달 십오일까지 근로복지공단에 근로내역 확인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 만약 이러한 근로내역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근로복지공단은요, 일용직 근로자 한 명당 이제 오만 원에서 십만 원에 해당되는 과태료를 부과를 합니다. 이 과태료는 의무 위반 횟수에 무관하게 부과를 하고 최대 삼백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힘드네요. 자, 그 다음 이제 음식점, 이제 음식점 세무관리 중점 검토 사항과 관련된 마지막 내용, 기타 사항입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에 따라서 이제 발행세액이 이제 그 공제가 가능한데요. 이제 그 법인 사업자와 직전연도 매출액 십억 원을 초과하는 개인 사업자를 제외한 일반 과세자와 이제 간이 과세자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을 발급받거나 발급하거나 이제 전자결제 수단에 의해서 대금을 지급 결제받는 경우에 결제 그 하는 경우에는 발급 금액 또는 결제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 간이과세자인 경우에 이 점 육 퍼센트, 연간 백, 천만 원을 한도로 해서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에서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기타 사항으로 정기적 비용에 이제 정기적으로 우리가 이제 사업과 관련돼서 음식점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지출하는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뭐 관리, 뭐 관리비라든가 통신비, 전력비, 정수기, 뭐 렌탈료 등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하셔가지고 추후에 부가가치세 신고 시 그 매입세액 공제로, 매입세액으로 이제 공제받도록 하십시오. 이상에서 오늘은 이제 그 음식점 세무관리 시 중점 검토 사항에 대해서 이제 다섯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매출, 그리고 두 번째 매입과 관련돼서, 그리고 세 번째 매장물 시설물 인수와 관련돼서 이제 약 주의할 사항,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사항일 수 있지만 있는 인건비 처리와 관련돼서 우리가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휴수당 지급을 해야 되고, 이제 사대보험 가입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근로내역서 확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무를 이제 미행, 이행했을 때 우리 사업자님, 사업자분들께 이제 페널티가 많이 부과가 되는데, 요거를 좀 주의, 중점적으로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사항을 살펴보았습니다. 내용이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세상 사는 게 어떻습니까? 참 힘들고 좀 이제 버겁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시죠? 그래도 어떻습니까? 이제 뭐 올해도 얼마 안 남았고 내년에는 여러 이제, 이제 사업 사장님들이 사업이 번창하시고 이제 하시는 일이 모두 잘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